올해 원숭이띠 분들은요, 네, 좀 귀인의 수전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작년 수전에 사람 수전으로 인해서 많이 힘들었지만 올해는 반대로 사람 수전 때문에 조금 일어날 수 있는 기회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귀인 수전이 들어서 원숭이띠 분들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조금 영역을 좀 넓힌다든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좀 더 잘 풀린다든지, 기회가 주어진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헤쳐나갈 부분들이 많으세요.
음,
뜻하지 않는 금전적으로 복을 좀 받아서 좀 이렇게 좀 잘 풀릴 수 있는 분들이 많아 보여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주제는요, 2025년 을사년 원숭이띠 알아볼 건데요.
네.
우선 시작하기 앞서서 선생님께서 이제 원숭이띠들을 보셨을 때 작년과 좀 올해 운기를 좀 비교하면 좀 어떨까요?
네, 작년에는 원숭이띠 분들이 정말 힘들었어요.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게 사람 수전에 있어서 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사람들에 있어서 이렇게 많이 치인다든지 남한테 이용을 당한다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금전적, 사람적 면에 있어서 많이 좀 힘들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울며 겨자 먹기로 어쩔 수 없이 저 사람을 따라갈 수밖에 없고, 저 사람을 놓는다면 또 내 일에 있어서도 지장을 받고, 이런 어떻게 보면 안 좋은 수전으로 자꾸 이렇게 풀리다 보니까 더 힘겨운 수전이 됐을 거예요. 그리고 더군다나 삼재였기 때문에 인간의 풍파, 인의 풍파가 좀 들었기 때문에 사람의 수전에 있어서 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금전적으로도 힘들었을 거고요. 사람들한테 배신을 당하고 이용을 당하고 금전 수준에서 파함이 당하고 이러다 보니까 인간의 풍파와 금전의 고락을 많이 겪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올 한 해에는 그래도 원숭이띠 분들이 조금 잘 풀릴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원숭이띠 분들이 활동적으로 조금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이제 원숭이띠 분들이 사실 이제 올해 설을 지나서 이제 삼재가 나가셨는데, 삼재를 이제 나갔다고 해서 뭐, 아, 나 삼재 끝났다.
네네.
이제 뭐 내 맘대로 해야지가 아니라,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제 좀 조금 더 조심해야 되는 걸로 좀 알고 있거든요.
네, 원숭이띠 분들은 그래도 5월 달까지는 그래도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음, 음, 원숭이띠 분들이 그러면 올해 좀 기대해 볼 만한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이 좀 있을까요?
올해 원숭이띠 분들은요, 네, 좀 귀인의 수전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작년 수전에 사람 수전으로 인해서 많이 힘들었지만 올해는 반대로 사람 수전 때문에 조금 일어날 수 있는 기회가 많을 것 같습니다.
음,
귀인 수전이 들어서 원숭이띠 분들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조금 영역을 좀 넓힌다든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좀 더 잘 풀린다든지, 기회가 주어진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헤쳐나갈 부분들이 많으세요.
음,
뜻하지 않는 금전적으로 복을 좀 받아서 좀 이렇게 좀 잘 풀릴 수 있는 분들이 많아 보여요.
음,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올해는 좀 활동적으로 좀 많이 움직이시고 조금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서 조금 더 노력 좀 하시고, 그리고 재능으로 먹고 살아야 될 원숭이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기술직이라든지 전문직이라든지 또는 사업 수전에 있어서도 이렇게 내가 재능이라든지 내 끼라든지 또는 이렇게 영특하신 분도 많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좀 잘 풀어오고 이렇게 좀 올해는 성취를 많이 좀 볼 것 같아요.
음, 음.
그 원숭이띠 분들이 올해는 지금 금전이나 재물운으로 좀 봤을 때는 좀 어떤 방향으로 좀 흘러갈까요?
네, 원숭이띠 분들이요. 올해 같은 경우는 금전수라든지, 네, 뭐 사업이나 뭐 또는 직장, 그리고 합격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 수준에 있어서 너무 말에 귀 기울이거나 그러지 마십시오. 그렇다 보면 내가 또 부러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돼요. 올해 같은 경우는 중심을 좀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원숭이띠 분들이 조금 외로운 수준이 많은 분들이에요. 되게 활동적이고 사람들하고도 좀 이렇게 잘 어울리고 그리고 재능도 많으시고 영특하신 분도 많지만은 이분들이 자꾸 다른 뭐 사람 수준에 있어서 많이 좀 배신당하고 이용을 당하는 수준이 많기 때문에 좀 사람 수준에 있어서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이분들이 내 고향을 떠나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일로서 내 재능으로서 먹고 살다 보니까 한 곳에 있는 분들이 거의 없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좀 어떻게 보면 역마라 그러죠. 이분들이 네, 여기 가고 저기 가고 사람들한테 좋은 것만 베풀고 좋은 쪽으로만 이용만 당하고 이런 수준을 자꾸 겪기 때문에 조금 되게 외로운, 마음적으로 심적으로도 금전적으로도 좀 많이 힘들고 외로운 수준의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좀 올 한해는 사람들이 있어서 조금 치이는 수준이나 부딪히는 수준 또한 그런 수준을 좀 잘 이렇게 이겨내시고, 그리고 사람들이 있어서 너무 귀를 기울이거나 그러지 마시고 자기 중심 딱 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면 원숭이띠 분들이 올해 좀 특별히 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이 좀 있을까요?
네. 건강을 좀 힘써라. 네. 남한테 가고 좋은 일 다 해주고 금전도 제대로 못 받고 사람들한테 배신당하고 그러지 마시고 내 건강에 좀 힘쓰세요.
음. 음.
남 좋은 일만 자꾸 하다 보니까 건강에 자꾸 이렇게 많이 잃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을 좀 잘 챙겨라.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했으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실속을 좀 챙기셔라.
음.
그래야지 그래도 내가 어떻게 뭐 사람 배신당하든 뭐라든 그래도 실속은 챙겨가야지 그래도 위안이 되지 않나. 네, 그런 부분까지 못 챙겨가신다면 정말 마음 아프기 때문에 네, 원숭이띠 분들은 내 재능을 올해 같은 경우 좀 잘 펼치시고 건강도 좀 잘 챙기셔라.
음.
네, 저는 이 말 좀 드리고 싶네요.
음.
네.
올해는 그러면 건강 말고는 사실 뭐 크게 문제될 부분은 많이 없어 보이는데, 네.
네.
원숭이띠 분들이 그러면 좀 고민거리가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좀 어떤 고민거리가 있고, 어떻게 좀 해결하면 좀 좋을지 좀 알아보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금전이죠, 금전. 네. 누구나 사람마다 다 금전에 있어서 힘든 건 사실이지만은 원숭이띠 분들이 작년 수전부터 해가지고 작년 전부터 3년 전부터 삼재였기 때문에 사람 수준, 금전 수준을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올해도 금전에 있어서 조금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금전 부분에 있어서 좀 내가 노력하고 어디 뭐 유흥에 돈을 쓰거나 뭐 여행을 가거나 이런다면 당연히 돈이 없어지기 마련이기 때문에 조금 더 참고 내 곳간에 좀 채울 수 있도록 좀 노력하시고, 네, 지금은 금전을 지켜야지 그래도 네, 나가는 것보다도 지켜야지 좀 이렇게 모이는 수준이 되기 때문에 네, 금전은 좀 지켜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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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잔정에 너무 사람들한테 이끌리지 마라.
음.
그 작은 잔정 때문에 네, 모든 걸 또 잃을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중심 좀 딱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원숭이띠 분들이 올해 본인의 운기를 좀 좋게 만들 수 있는 무속적인 방법을 좀 추천을 해주신다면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일단 뭐 무속적으로 해줄 방법들은 너무 무수히 많아가지고 제가 뭐 어떻게 뭘 해줘야 된다 이렇게 딱 정확히 명확히 이 방송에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사람마다 이렇게 점을 보고 이 사람한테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맞춰드릴 수 있지만요.
음, 음, 음,
네, 어떤 사람은 부적이 필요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초를 켜고 좀 빌어줘야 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에 있어서 좀 안 풀리는 기운이 있다면 또 다른 뭐 방법으로 뭐 치성을 한다든지 뭐 굿을 한다든지 뭐 부적을 쓴다든지 여러 방면으로 또 해줄 수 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다른 뭐 또 저희가 비방이 있어요. 저희가 네, 저희만의 또 하는 게 있는데 비방이라면 또 어떻게 보면 나쁜 말일 수 있지만은 네, 이렇게 좋은 쪽으로 이렇게 풀어주는 비방도 있습니다. 그런 쪽으로도 할 수 있고요.
음,
네, 여러 방법으로 풀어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딱히 뭐라고 이렇게 가정해서 네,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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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저희들만의 이제 그럼 이제 비책이기 때문에 네, 그런 것도 이렇게 따로 말씀드릴 수 없다.
음, 음,
일반적으로는 부적이나 초, 치성 뭐 이런 부분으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네요.
음, 음. 가장 좋은 거는 와서 이제 선생님이 아니더라도 이제 상담을 받고 본인한테 맞는 솔루션을 좀 받으면 좀 더 좋겠네요.
그렇죠.
네.
사람마다 다 사주가 틀리고 그 사람의 운기가 다르기 때문에 일단 사람 마주하고 그리고 점을 보고 어떤 쪽으로 뭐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또는 뭐 이렇게 해줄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저희가 내어드릴 수 있는 부분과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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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여기서 2025년 을사년 원숭이띠 운세 좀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